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이어서 저희와 마지막으로 즐겨보는 앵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마지막이니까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 신나게 같이 불러주시고 동작해주시면 저희가 오늘 마침표를 잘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자, 도와주실 거죠? 네. 그럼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라비올리 완동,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다 같이 입, 다 같이. 아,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만두 만두 해볼 거예요. 자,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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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손 들어주세요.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카지노 킹.
다 같이 카지노 킹. 여러분 일어나세요. 마지막으로 신나게 놀아봅시다, 여러분. 네.
자, 가자, 가자, 가자. Mio mamma mia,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녹아 녹아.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던 말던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하나 둘 셋 넷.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오늘 저희 셋이 제일 먼저죠. 제일 먼저 대역당 한 명씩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 괜찮으시? 바쁘신 분은 지금 가셔도 됩니다. 네. 오, 다 한가하시군요.
분위기 술을 먹고 그래요?
네?
저기 술이냐?
어.
보리차지?
<laughs> 자, 자, 박영수 씨부터.
아니, 보리차 드신 분부터 하세요.
그래요? 네, 네, 조심히 가시고요.
저 얘기하는데 어디 가신 거예요?
빨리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지금, 지금 저희 소감은 어딘가에 올라올 거예요. <laughs> 그죠? 자,
그, <clears throat> 아, 너무너무 재밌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미오 프라텔로. 아, 그, 몇 년, 몇 년 전이죠? 몇 년 전에 봤을 때는 그렇게 재밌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공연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봤을 때보다 할 때가 훨씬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너무 시간이 빨리 가버렸어요. 금방. 금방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아쉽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노재환네가 끝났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기 원래 주인분들이 가져가시면 저희 시키겠어요. 이제 젊은 친구들이랑 하시겠지. 그게 맞는 거고, 이제 우리는 뒷방 늙은이들은 빠져주고 젊은,
이런 걸 속지 마세요. 이런 여러분, 여러분.
에?
뭐라는 거야 또? <laughs> 네, 그래서 여튼 그래서 너무너무 아쉽고 어, 한 회 한 회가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 항상 새로운 애드립 생각해내는 것도 원래는 되게 스트레스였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반응도 너무 좋으시고 조금 짓궂은 면도 있었지만 비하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저 있는 그대로 <laughs> 있는 그대로 한 것도 있고 제가 좀 더 가미해서 이렇게 한 것도 있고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우리 스태프분들 고생 많이 했거든요. 스태프들도 고생했고 우리 같이 배우들들 너무 고생했고 네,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아, 네. 정말 이 막공이라는 게 정말 금방 와버린 공연 같아요. 아, 저는 이 미오 프라텔로 공연하면서 세 가지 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저 개인적으로. 하나는 시작하자마자 이게 목이 나가버리는 바람에 즐겁게 초반 공연을 하지 못했다는 게 너무나도 저에게 큰 아쉬움으로 다가왔고요. 그리고 어, 늦게나마, 아, 그리고 이 미오 프라텔로의 마지막 시즌, 시즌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또 그 부분이 너무 아쉬운 것 같고, 또 저는 올해, 올해 이 공연이 마지막입니다. 내년에 어, 다른 공연들을 하겠지만 올해는 어, 아마 공연으로서는 콘서트가 아니라, 콘서트는 지금 발표되어 있는 것들 빼고 공연으로서는 아마 마지막으로 또 관객분들을 만날 것 같은데, 이 세 가지 아쉬운 마음이 항상 마음에 있었고요. 그리고 또 어, 너무 좋은 점은 마지막에나마 이렇게 미오 프라텔로의 공연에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또 아, 이 분위기와 또 이, 어, 스티비와 이런 서사들을 또, 음, 무대 위에서 관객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부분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정말 마지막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써니보이 이외에 여러 가지 역할을 했던 조풍래입니다. 음, 항상 저는 공연이 끝나면 어, 삼십 회든 사십 회든 공연이 끝나고 나서 항상 저에게 좀 탓을 많이 했거든요. 칭찬이나 어, 뭐 잘했다라는 것보다는 저 자신에게 채찍을 많이 쳤던 편인데 이 공연을 하면서는 음, 어젯밤에 어, 오늘 막공인데 무슨 얘기를 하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나에게 어, 뭐라 그러지? 좀 수- 수고했다고 얘기해주고 싶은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저도 배우 생활 하다 보니까 뭐 겹치기를 할 때도 있고 그렇지만 하나만 이렇게 집중을 해서 하면서 또 이 안에서의 또 여러 가지 배역을 소화하면서 여러 가지 공연을 하는 것 같은 또 재미도 느꼈고 너무너무 행복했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솔직히 쉽지 않았고 어려웠고 음, 기존에 어, 제 배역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해오셔서 어, 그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제가 대본을 읽었을 때와 어, 다른 분들이 하는 걸 이렇게 봤었을 때 내 해석과 좀 많이 좀 다른 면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또 다가가질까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뭐 결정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음, 여러분도 저처럼 여러분 자신에게 조금 칭찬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말들을, 왜냐면 저는 그런 저한테 막 우와 너 이번에 수고했어 잘했어라는 얘기보다 이번에는 이게 부족했고 이게 좀 아쉬웠고 다음 공연 때는 이걸 잘 메꿔보자 뭐 이런 어, 더 늘려보자 실력을 향상시켜보자 항상 이런 생각이었었는데 이번 공연 때는 좀 그런 것보다 좀 수고했다 잘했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좀 해주고 싶어서 어, 여러분들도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마무리를 하고 싶고, 사실 뒤에서 굉장히 바쁘거든요. 음, 잠깐 앉아있을 시간도 없이 계속 도는데 제가 지쳐있을 때마다 주위 뒤에서 이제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이 그 저한테 어, 다 됐어요, 끝났어요 이렇게 등산 올라갈 때 얼마나 남았어요 그러면은 어, 이제 곧 정상이에요 이런 것처럼 저에게 항상 끝났어요, 좀만 힘내요, 좀만 힘내요 이렇게 힘을 항상 넣어줬거든요. 그래서 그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 뒤에서 항상 원캐 혹은 더블로 이렇게 해줬던 스태프분들, 그리고 주변에서 보이지 않지만 굉장히 뒤에 뭐 의상도 분장도 그리고 또 무대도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분들께 참 감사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극장 가득 채워주셔서 에너지 이렇게 주신 관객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큰, 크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러면 저희는 또 이어서, 네, 이어서 이제 싱어롱을 이어서 해볼까 합니다. 괜찮으세요? 네. 그 싱어롱을 시작하기 전에 뭘 해야 되는지 아시죠? 네. 아니요. <laughs> 아, 꼭 아는 분들이 아니요라고 하시죠. 네, 그래서 자, 휴대폰 그리고 혹은 카메라, 혹은 녹음기 등등 뭐 애플워치는 괜찮겠죠? 네, 그렇습니다. 동영상 찍을 수 있는 거 촬영이 안 된대요. 저희도 뭐, 어, 왜냐하면 제 생각은 아니거든요. <laughs> 제 의견은 아니니까 네, 어, 저한테 서운해 하시지 마시고.
아, 근데 노재환 생각도 아니에요.
네.
<laughs> 갑자기 노재환이 왜 튀어나와요?
아니 노재환 욕먹어 그러면.
아, 그래?
근데 노재환 생각은 아니에요. 그 누가 또 있을 거예요.
<laughs> 그렇대요.
누가 만든지 몰라.
<laughs> 근데 누가 부축했는지 모르겠다. 그죠?
일단 근데 함께 즐기기 위해서는 손에 뭐가 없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아, 예, 예. 네, 밖에 날씨 춥죠?
네.
예, 예, 뛰고 가시면
다리 밑에도 네.
한 명씩만 얘기하라고 제발.
이제 좀 이렇게.
어? 오디오 좀 겹치지 마.